안녕하세요, 아라진입니다. 팬마음 사 회 이벤트 소개시켜 드렸었죠. 이번에는 오 회입니다. 같은 형식인데 전원 메가커피 준다는 겁니다. 참여자 전원에게 주고 타 이벤트 참여하셨던 분도 중복 참여 가능하다고 합니다. 십칠 일까지이고 당첨자 발표는 칠월 이십일까지입니다. 여기 보면 내가 응원하는 가수 관련해서 응원 게시글을 쓰고 그 다음에 관련 댓글 다섯 개를 하고 참여 인증서 작성을 하면 됩니다. 여기 있죠? 게시글 한 개, 댓글 다섯 개 참여자 전원에게 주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내 닉네임을 알아보는 방법입니다. 왜냐하면 참여 인증서에 그 이거를 작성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알고 있어야죠. 이렇게 설명 내용이 있고, 아, 이거 중요한 게 처음에 요 이벤트 게시글에 참여합니다. 꼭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참여합니다. 작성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 글쓰기 표시 눌러서 내가 응원하는 가수 이렇게 게시판 있는데 선택해 주시고, 응원하는 이유 작성해 주시고, 이 다음에 관련된 거 내가 응원하는 가수 쭉 보면 다른 사람 쓴 거 있는데 여기에 댓글 다섯 개 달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점, 선 세 개에서 요거를 눌러주시면 기본 정보에서 내 닉네임이 있으니까 요거를 길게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고, 참여 인증 설문지에 가서 여기서 보면 닉네임 요거 하는 거 이거를 갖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는 자신에게 관련된 거 작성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비 많이 오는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